안녕하세요 여러분, aehanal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너무너무 좋았던 고양이 스마트 기기들에 대해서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샤오미 홈캠이랑 펫토이 자동급식기인데요. 그럼 하나씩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사용하는 모습이나 장단점 등등 이것저것 말씀드려볼게요. 먼저 이 샤오미 홈캠인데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고 귀엽게 생긴 홈캠이에요. 네이버 쇼핑에 검색해보면 2만원대부터 4만원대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서 잘 알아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중국 제품이라서 해외 배송이다 보니까 배송비가 10,000원 이상 붙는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가격이 되게 천차만별이더라고요. 저는 리뷰도 많고 제가 평소에도 되게 잘 이용하는 오늘의 집이 구매하기 편해서 여기서 구매를 했습니다. 해외 배송인데 생각보다 빨리 왔어요. 일주일 조금 안 되게 걸린 것 같은데 되게 빨리 오더라고요. 이렇게 원하는 곳에 세워둘 수도 있고 같이 오는 구성품 중에 천장에 못질을 해서 달아놓을 수 있는 그런 것도 주거든요. 이렇게 거꾸로 매달아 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대로 설치를 할 수가 있어요. 처음부터 보여드리면 끝에 전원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아무래도 중국 제품이다 보니까 돼지코랑 콘센트가 이렇게 같이 오거든요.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이대로 꽂아주시면 됩니다. 이 홈캠을 보기 위해서는 미홈이라는 샤오미 어플을 다운받아서 가입을 해야 되는데요. 먼저 어플에 계정 생성을 하고 로그인을 하면 기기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최초로 한 번만 해주면 되는데 처음에 전원을 꽂으면 여기서 중국어로 샬라샬라 이런 못 알아듣는 소리가 나와요. 하지만 당황하지 않고 여기 밑에 이렇게 바닥을 보시면 여기 바닥에 이렇게 QR코드가 있어요. 이 QR코드를 이용해서 이 중국어가 나오는 거를 좀 무시를 하시고 기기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편하게 누구나 기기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기기 등록을 했으면 이제 실시간으로 캠을 봐야겠죠? 저는 나리캠이라고 저장을 해놨는데 이거는 이름 바꾸기를 할 수가 있어서 원하시는 이름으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자주 사용하는 저는 이렇게 항상 한 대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면 지금 현재 실시간 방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상하 좌우 다 움직입니다. 360도까지 돌아가지는 않는 것 같고 어느 정도 돌아가면 이렇게 계속 회전할 수 없습니다. 이런 경고 문구가 뜨면서 더 이상 돌아가지 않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도 꽤 회전 범위가 넓죠. 그래서 거의 방 하나 정도는 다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생각보다 화질이 굉장히 좋고 컬러나 이런 것도 되게 잘 잡아서 그리고 확대도 이렇게 가까이까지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고양이가 뭐 하는지 이제 항상 볼 수 있으면 좋지만 지금도 보시면 여기 안방이나 거실 여기 조금 보이는데 여기에 지금 고양이가 없죠. 이런 경우가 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제 밖에 있을 때나 회사에서 일하고 있을 때 고양이 보고 싶다 해서 이렇게 열어서 봤는데 고양이가 없다. 잘 있는 건가? 지금 뭐하고 있지? 어딨지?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근데 그럴 때마다 고양이가 나타날 때까지 이 핸드폰을 붙잡고 계속 나타나라 이렇게 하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샤오미 홈캠이 또 좋았던 점이 움직임 감지라고 굉장히 좋은 기능이 하나 더 있습니다. 집 지키기 감시 기능이라고 해서 사람이나 동물이나 그런 움직임이 감지가 되면 알람을 보내주는 그런 기능이에요. 보호구역에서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라든지 아니면 뭔가가 움직입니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보내주기도 하고 아니면 이런 주기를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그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으로 일단 들어가서 여기 점점점 이거 누르시면 집 지키기 도우미 설정이라고 있어요. 가정감시 보조, 이걸 지금 제가 켜놓은 상태인데 가정감시 기간은 이제 전 사용자 정의로 해서 집에 이제 주말에 거의 있으니까 계속 알람이 뜨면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주말이나 이제 퇴근 이후에는 가정감시를 좀 꺼놓고 출근했을 때부터 퇴근 전까지 이렇게만 가정감시를 켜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파티션 감도는 좀 높게 설정을 해서 조금만 움직여도 감지를 할 수 있게, 알람 간격은 30분 정도가 전 적당하더라고요. 그리고 감지 푸시는 이제 알람을 줄 거냐 아니면 내가 보고 싶을 때 들어와서 볼 거냐 뭐 이런 거의 차이인 것 같고요. 이거 이제 어디서 볼 수 있냐? 종 모양 알람 버튼, 여기 종 모양 여기에 빨간색 불이 들어있죠? 여기 들어가면 3시 27분에 누군가 이동합니다 이렇게 써있죠. 매일매일 나리가 <laughs> 움직였던 그런 기록들? 뭐 이 중에선 제가 있을 수도 있겠죠? 이런 기록들이 다 있어요. 최근 걸 보여드리면 이렇게 나리가 자고 있는 모습, 이렇게 한 10초 정도? 짧으면 한 5초 정도? 이렇게 녹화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핸드폰을 붙잡고 있지 않아도 내 반려동물이 뭘 하고 있는지 이런 식으로 녹화가 돼서 조금 안심할 수 있는 부분이었어요, 이게. 그래서 저는 홈캠으로는 실시간 확인, 움직임 감지 기능 이렇게 두 가지만 거의 활용을 하는 것 같은데 이 외에도 실시간으로 홈캠을 보면서 사진 찍기, 녹화 둘 다 가능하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모았던 나리의 귀여운 모먼트, 밖에서 이렇게 홈캠으로 지켜보면서 뭐야 너무 귀엽잖아 했던 그런 모먼트들을 사진과 녹화로 남겨놨거든요. 이 홈캠으로 캡처하고 녹화했던 그런 것들을 잠깐 보고 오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나의 고양이의 귀여운 장면들도 빠지지 않고 녹화할 수 있다는 점, 그런 것도 좋았어요. 또 다른 기능은, 이건 조금 아쉬운 기능 중에 하나인데 음성을 들려줄 수가 있어요. 마이크 버튼을 누르고 누구야 뭐 이렇게 부를 수도 있고 말도 걸 수 있는데 지직거리고 음질이 너무 안 좋아서 고양이한테 <laughs> 스트레스일 것 같아서 전 진짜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부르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화면 안 보일 때 누구야 이렇게 부르면 올 수도 있고, 근데 너무 시끄러워서 그런지 오히려 무서워서 안 오는 것 같고 <laughs> 저는 이 기능은 거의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진짜 지직거려요. 한번 들려드릴게요. 나리야! 나리야! 이렇게 쫑긋쫑긋하긴 하네. 쫑긋쫑긋하긴 하는데, 쫑긋쫑긋하기는 하는데 되게 기분이 안 좋아 보여요. <laughs> 고양이의 기분이 굉장히 상한 것 같은, 그래서 오히려 사용하지 않게 되는 그런 기능이었어요. 그리고 몇 개 녹화해 놓은 것 중에서 야간 모드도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야간 모드도 되게 잘 돼가지고 어두워지면 저절로 야간 모드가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어두울 때도 어느 정도 형체나 이런 거는 볼 수가 있어요. 눈 같은 게 반짝반짝해서 무섭다고 느낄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뭐 하고 있는지는 보이니까 이 정도는 전 만족합니다. 그래서 장점과 단점을 말씀드려보자면, 일단 장점, 이건 모든 홈캠의 장점이죠. 우리 고양이가 뭘 하고 있는지, 잠은 잘 자는지, 집에 잘 있는지 이런 거를 걱정하지 않고 밖에서 일을 열심히 할 수가 있다. 이런 장점이 있고요. 이 샤오미 홈캠의 좋은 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움직임 감지가 돼서 조금씩 녹화해둔 영상을 한 번에 확인할 수가 있다. 그래서 핸드폰을 붙잡고 있지 않아도 뭘 했었는지 확인이 가능하다는 거 굉장히 유용하다고 말씀드렸었어요. 그리고 단점은 방금 말씀드렸던 음성 기능을 거의 사용할 수가 없다는 거, 고양이의 심기를 굉장히 어지럽히는 그런 기능이라고 말씀드렸고요. 한 가지 더 단점이 있는데 가끔씩 어플이 굉장히 불안정해요. 제가 샤오미 체중계도 쓰고 있는데 거의 다 어플이랑 연동이 돼서 편하게 쓰는 기기들이 많아요. 근데 그 체중계도 조금 어플이 불안정하고, 이 불안정하다는 게 약간 렉이 걸리고 오류가 뜨고 어플이 자꾸 꺼지고 이런 현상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도 이거는 뭐 지금 당장 우리 애기를 확인하지 않으면 안 돼 이런 게 아니라면 한 20분 정도 있다가 다시 들어가면 또 되기도 하고 이러니까 그렇게 큰 단점은 아니지만 어쨌든 그렇게 불안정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이런 장점과 단점들이 있었던 샤오미 홈캠을 소개해봤습니다. 그러면 다음은 펫토이 자동급식기로 넘어가 볼게요. 옮길 때마다 사료가 조금씩 떨어져가지고 나리가 먹으러 오고 있어요. <laughs> 원래는 일정 용량을 아침 저녁으로 부어줬었는데요. 제가 회사를 다니고 있기도 하고 저녁에 조금 늦게 올 때도 있고 그래서 정확한 시간에 밥을 딱딱 맞춰서 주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배고파서 저를 기다리는 게 안쓰럽기도 하고 적어도 밥은 정확한 시간에 정확한 양으로 딱딱 맞춰서 주고 싶어서 자동급식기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제일 많이 쓰고 있는 그런 모델이기도 하고 디자인도 무난하고 기능도 무난한, 모든 게 무난한 그런 모델이더라고요. 제가 쓰고 있는 그대로 가져왔는데요. 밑에는 나무 선반이 받쳐져 있고 위에 이렇게 자동급식기가 올려져 있고요. 앞에는 이렇게 높이 조절이 되는 그런 식기가 놓여져 있습니다. 고양이가 밥을 먹을 때 높이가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먹는 도중에 편하기도 하고 소화도 더 잘 된다고 해요. 원래는 이 스테인리스 그릇을 여기에 이렇게 붙여서 사용하는 그런 방식인데 그러면 바닥에 붙어서 먹게 되기도 하고 이 스테인리스가 고양이한테 좋지 않다고 생각해서 저는 사기나 유리 그릇을 좋아하는 편이어서 고양이의 마음은 잘 모르겠지만 저의 취향입니다. 이 그릇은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어요. 턱드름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위생적으로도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선반, 이 높이 조절 식기, 그리고 이 펫토이 자동급식기 이렇게 세 가지를 섞어서 쓰고 있습니다. 근데 가끔씩 이제 나리가 여기 위에서 이 사료를 꺼내고 싶다든지 여기를 헤집어서 그렇게 놀 때 이게 와르르 다 무너지거든요. 당황스러운 상황이 <laughs> 발생을 할 수가 있기는 한데 그런 경우가 많지는 않아서 일단은 잘 쓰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자리에 갖다 놓고 실제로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동급식기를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면은 아래를 눌러서 이렇게 열 수가 있고요. 집사의 목소리를 녹음해서 밥 나오는 시간마다 목소리가 나오게 할 수도 있어요. 시간 설정은 총 4번까지 10g 단위로 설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저는 아침 7시에 한 번, 오후 1시에 한 번, 저녁 7시에 한 번 이렇게 총 3번 나오게 설정을 해놨어요. 나리야 밥 먹자 하는 소리가 들리면 자다가도 놀다가도 뛰어가서 바로 밥을 먹어요. 처음에는 저도 제 목소리에 놀랐는데 저희 집에 놀러온 친구들도 되게 많이 놀라더라고요. 그러면 실제로 한번 나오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나리야 밥 먹자. 나리야 밥 먹자. 나리야 밥 먹자.
나리 ASMR 어떠셨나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저도 사료 먹을 때 그 아그작 아그작 소리가 너무 귀여워서 자주 듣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저 자동급식기를 잘 쓰고 있긴 했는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와장창 다 무너지는 그런 상황이 종종 있기도 했고 이렇게 3단 분리 형식으로 쓰니까 이게 은근 불편하더라고요. 그러던 와중에 되게 괜찮은 자동급식기가 나왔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래서 바로 예약 주문을 했는데 지금 도착을 한 상태입니다. 근데 아직 이 소개 영상을 못 찍어서 저도 언박싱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아마 이 자동급식기 언박싱 영상은 다음 영상으로 올라갈 것 같고요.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 고양이 스마트 기기 용품들, 샤오미 홈캠 그리고 펫토이 자동급식기를 소개해봤는데요. 제가 또 추천하는 고양이 용품들, 고양이 장난감, 간식들 이런 게 생기면 또 찍어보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서 다음 영상에서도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많은 집사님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재밌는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